안녕하세요. 과일유튜브 라임 딸기입니다. 오늘 저희가 이 몽이와 같이 술래잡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몽아. 자, 안 넘어진다. 가위가위보. 야, 몽이. 네. 몽이는 방금 주먹이었어요. 제가 술래예요. 네, 그러면 제가 십 초를 세겠습니다. 일, 이, 삼, 사, 육, 칠, 팔, 구, 십! 다 셌습니다. 그럼 잡으러 간다. 네, 지금 제가 아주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. 네, 어, 몽이 선수 아주 빠른데요. 몽, 오, 몽이 안 잡히려고. 어휴, 아이고, 힘들어. 아이고, 힘들어. 타임! 몽아! 몽이 어디 계시냐? 몽아, 일로와. 몽! 몽, 일로와. 네, 여러분, 몽이를 간신히 불러냈어요. 귀엽지 않나요? 몽이 어디가? 네, 여러분, 몽이가 끝까지 오지 않는네요. 어. 몽아, 오기 싫어? 여러분, 몽이가 제 손을 아이고 이뻐냐. 잘했다. 몽이도 지금 쉬고 싶은가 봐요. 아이고, 몽이 피곤해? 코 자. 몽이 누워봐, 누워봐. 벌러당. 음, 우리 몽이가 피곤한가 보네. <laughs> 봐봐요. 귀엽지 않나요? 네, 그러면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과일유튜브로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안녕. 몽이도 안녕해야지. <laughs>